19강. 자, 오늘은 19강 합니다. 19강 코, 코, 코. 자, 코 만지고 시작해봐. 자, 합니다. 첫 단어가 olfactory라고 나왔죠. 모르는 놈들 많죠. Olfactory는 냄새랑 관련된 거예요. 후각의라는 뜻이에요. 후각의. Fragrance는 좋은 냄새. 그래서 후각하고 냄새와 관련된 단어 할 거예요. 자, 확인합니다. 여기 표제어 잘 보세요. 후각을 나타내는 단어를 olfactory라고 쓰고요. 자, 첫 번째 stink, leek. 이거 악취라고 하는 거야. Stink는 우리 앞쪽에서 한번 배웠어요. 뭐 생각하면 된다? Skunk. Skunk 생각하면 돼요. 안 좋은 냄새고 보통 냄새는 odor라고 합니다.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오더 주문하다하고는 스펠링이 다릅니다. 보면 여기 우리 데오도런트라고 해서 화장실이나 이런 데 쓰는 게 있는데 영어에 de가 붙으면 down의 뜻이에요. 줄인다 이런 뜻이라서 deodorant는 냄새를 줄여주는 것, 그래서 탈취제라는 뜻이야. 자, 보통 향을 말할 때는 이런 말 써요. Balm, aroma, fume scent. 그래서 참조할 단어 중에 adolescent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 보면 아직 애들 냄새가 난다는 거야. 덩치는 큰데 아직은 아이들 같은 거. 자, fragrance는 향기고 향기, perfume, perfume 이거는 뭐죠? 원래 fume이라는 게 향인데 perfect 오래가는 좋은 향이라는 뜻이라서 우리가 향수라고 쓰는 거죠. 이게 냄새를 나타내는 기본 단어입니다. 이렇게 sniff, skunk, stink 이렇게 외우면 돼요. Sniff는 킁킁거리면서 냄새 맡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자, 요 표제어가 아주 중요하고요. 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comparison 사이트에서 comparison 사이트에 가면 최악의 냄새가 있어요. 엄청 재밌거든요. 자, 따라서 한번 볼까요? 제목이 뭐냐면 worst smell이야. Worst smell. 최악의 냄새. 되지, 되지. 이건 bad breath, 입냄새, 입냄새. 이빨 안 닦으면 고통받을 거다. 뭐 이런 거죠. 병원에 가면 그 특유의 냄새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Goat cheese, 치즈가 사실 썩은 거잖아요. 김치도 따져보면 썩은 거예요. 그래서 발효와 부패의 차이는 썩어서 먹을 수 있으면 발효고 못 먹으면 부패죠. 쓰레기통, 썩은 음식, 썩은 음식. 저희 집에도 아주 많아요. 막 음식 썩혀서 버리는 거. 이 manure는 거름이라는 뜻이에요. 거름. 전문용어로 똥이라 그러죠. 이 garlic 같은 경우는 외국 사람들이 동양 사람들 비하하거나 그럴 때 마늘 냄새 난다고 할 때가 있거든요. 자, 우리는 동양인은 잘 모르는데 서양 사람들은 좀 심하다고 느끼나 봐요.
Fart. 이건 동그라미 좀 쳐봐. 이거는 의성어야. 방구. Fart. 지금도 원래 파트 하고 있는 놈 있을지 몰라요. 기저귀, 기저귀, diapers. Farmyard란 말은 보통 그 거름으로 많이 쓰거나 해가지고 농지 근처에 가면 그런 냄새가 많이 나요. 그리고 소 같은 거에서 많이 나잖아요. 예, stagnant란 말은 멈춰져 있는 물이라는 뜻이야. 경기 침체도 stagnation이라고 쓰거든요. Vomit. 여러분 한번 토하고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어떤가? 고양이 오줌, pee, cat pee. 이 염소죠. 그 수영장 같은 거 소독할 때 쓰는 염소 chlorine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락스, 락스 bleach. 자, 생선 썩으면 진짜 장난 아니죠. Out of date fish란 뜻이고. 우리 나왔네. 우리 배웠던 스컹크 나왔죠? 스컹크. 자, sewer. 여기 stop 해보세요. Stop. 자, sewer라고, 이거 발음을 sewer라고 하는 거고, 이 sewer는 하수도란 뜻이에요. 쭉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끝까지 봐. 선생님은 수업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틀어줄 테니까 봐봐. 엄청 재밌어요. 자, 그래서 이 단어 쭉 보신 다음에 확인하시고 밑에 단어 정리 다 돼 있습니다. 앞에 거 먼저 외우신 다음에 본문 봐가지고 문장도 한번 해석해보고, 해석 달려 있으니까. 자, 넘겨서 챕터 19강의 플러스로 가보세요. AUD라는 거 우리가 흔히 쓰는 거는 오디오 할 때 쓰는 거죠. 오디오 할 때 쓰는 건데 오디오라는 말은 다 듣다라는 말, 듣다와 관련된 말이에요. 그래서 hear to sound, 소리 같은 걸 듣다 이런 말로 쓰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여러분이 제일 아는 건 audition. audition은 보통 노래를 얼마나 잘하나, 발성이 얼마나 좋은가를 보는 자리예요. 소리를 듣는 자리죠. 보면 회계감사라고 할 때 audit 이런 단어 같은 거 기억해놔야죠. 담당자의 입을 빌어서 듣는다는 뜻이라서 회계감사, 감사한다는 말은 듣는 자리라는 뜻인 거예요. 여기서 파생되는 말 중에는 소리를 알아듣거나 말귀를 알아듣는다 할 때 audible, hearable 말고 이렇게 perceptible, discernible 또는 detectable 이런 말 쓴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 자, 여기서 legible이라는 단어 했어요. legible. 요건 중요한데 봐. 선생님 만약에 이렇게 썼어. 뭔가를 막 이렇게 쓰면 뭐 영어 같긴 한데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 필체를 막 써버리면 이런 거를 야, 네 글씨 illegible해. 못 알아보겠어요. 사실 선생님 사인이에요. 근데 illegible해. 이럴 때 쓰는 거. 글씨를 못 알아본다는 얘기지 말귀를 못 알아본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여기 있는 단어들 쭉 보면서 여러분이 모르는 거 위주로 하시고 맨 끝에 legible 하고 페이지가 어디냐면 75페이지에요. 75페이지. 75페이지하고 76쪽. 76쪽을 펴보세요. Legible하고 요 세 단어. 요 세 단어를 기억하는 겁니다. Perceive, discern, detect. 요 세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자, 요것도 우리가 요즘 소리를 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같은 게 나왔거든요. 최신 기기인데 요즘 사실 IT나 이런 게 엄청 빨리 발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선생님 틀어주는 걸 본 다음에 아, 앞으로 기술 발전의 속도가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 훨씬 이상으로 빠를 거라는 걸 좀 느끼세요. 자, 영상을 하나 틀어봐 주세요.
My friend came over and pointed out that the fire alarm was beeping. I was surprised. I didn't know.
I was cooking in the kitchen and my friend's daughter fell down the stairs and got hurt. She was crying out for help. I had no idea what was happening.
The current products on the market are extremely limited. We can buy a device for a smoke detector and another that tells me when my doorbell rings, but nothing that can distinguish between a microwave, baby crying, dog barking, or any other household sound. The reason no one's been able to create a product like this is the shortage of data. In order to teach a machine learning model how to distinguish sounds with any level of accuracy, you would need literally millions of sound samples. Turns out the answer was in front of us the whole time. YouTube contains over a billion hours of videos that are filled with sounds. We trained the SEE SOUND machine learning model with sound clips from YouTube. Over 2 million videos were analyzed, categorized, and converted into 10-second sound clips, each containing a discrete sound. Each type of sound in our data model, like yelling, is comprised of several thousand YouTube audio samples. These sounds range from common household noises to alerts that could mean life or death. Every sound clip we add makes our machine learning protocol even smarter, allowing for even higher accuracy ratings.
While the technology is incredibly complex, the user experience couldn't be more simple. SEE SOUND is always listening for one of the 75 sounds it's programmed to hear. Once a sound occurs, it interprets the noise and communicates it via Wi-Fi to the user's mobile device.
자, 이제 stop. 넘겨보세요. 재밌죠, 되게? 요걸 보시면 그 household sound가 75개가 있대잖아요. 그 사운드를 다 machine learning으로 공부를 해서 그걸 소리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영화 중에 2022년 그 그래미상인가? 그래미상은 노래구나. 그 아카데미상 받은 게 코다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청각장애인, 말 못하는 그 청각장애인하고 시각장애인 얘기군요, 코다가. 그러니까 뭔가를 그 듣거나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술이 발전해서 좋은 아주 사례를 보여주는 거고, 영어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보시면 집에서 있는 일반적인 소리들을 텍스트 메시지로 보내줄 수 있다라는 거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들어보세요. 아주 좋은 클립입니다. 자, 이 강의에서 이제 마지막은 그 Guess What? Once in a Blue Moon이라는 거예요. 영어에 이제 blue가 들어가는 단어 중에 좀 좋거나 이런 단어는 많지 않은데 blue가 원래 우울하다는 뜻이잖아요. Blue moon이라는 건 그 달 자체가 blue로 쓰는 파란색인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뭐냐면 어떤 뜻이냐면 아주 드물게라는 뜻이에요. 옛날에 한국에는 어떤 뜻이 있냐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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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포 나루토에 마포가 옛날에 그 나루터였거든요. 배만 들어오면 내가 다 해줄게 뭐 이런데, 보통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사기칠 때 쓰는 거예요. 응? 사기칠 때 많이 쓰는 거고, 야, blue moon이 뜨면 내가 한번 한턱 쏜다. 이 말은 안 쏜다는 얘기예요. 자, rarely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하나를 더 써놨거든요. 이런 표현들은 그냥 모르면 헷갈릴 수 있어요. I have been in the sun. I'm drunk. 햇볕이 찌는 바로 밑에 있다는 얘기니까 술 많이 취하면 어질어질 하잖아요. 그때 쓰는 I've been in the sun 이런 뜻입니다. 자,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19강은 여기까지 합니다.